저 때리러 오는 거야 지금?
아니야.
맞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.
아까 집 가자. 까먹었어야 집.
여기로 가면 집이야.
됐다 됐다. 아이씨. 지금 우리가 퀘스트 왼쪽에 보면은 비행기 꼬리에서 쓸만한 물건 찾아보라잖아, 그지?
그러네. 여기 저쪽이 꼴이 아니었어?
아, 이거 머리잖아 이거.
어, 그러네.
불 피워놓고 여기서 일단 기본적인 업그레이드 좀 하고 가야 돼. 알아요, 네. 기다려보세요. M 누르면 지도 나와.
어.
<laughs> 예.
<laughs>
자, 그러면 여기서 작업장을 지어봅시다. 아니 지랄. <clears throat>
나무, 나무. 내 거처도 다시 지어야 되는구나.
자, 여기서 이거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되는데 나무랑 강화 돌도끼랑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 전에 스킬 포인트가 많이 생겼구만. 전역 질주, 근접 공격력, 방어도 뭐 다 찍는 수밖에 뭐. 좋아요.
스킬 포인트 몇 있는데?
어? 아, 이거 그냥 자기 경험대로 올라.
아, 그래? 오래 살수록 좋은 거네?
그렇지. 죽으면 다 초기화 되거든. 레벨이. <laughs>
<laughs> 계속 그렇게 비인간적으로 할 거야?
내가?
어?
내가 뭘 비인간적으로 했다는 거야 도대체. 아니 지가 지고기 못 주워서 내가 <laughs> 먹은 거 가지고.
와, <laughs> 존나 쓰레기.
아니 네가 버려줬잖아 네가.
야, 그건 진짜 쓰레기 발언이다, 야. 심했다.
왜? 뭐가 심했어?
야, 그게 작업장에 껴가지고 그걸 수거하는 동안에 그걸 주워갔으면서 못 주웠다고?
아이 근데 그거 아니었으면 저가 죽었어요.
너가 죽었어야지.
<laughs> 와, 그 발언 좀 심했네.
<laughs> 그랬나?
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? 예, 제가 또 나중에 도움 드리면 되죠 뭐. 우리 사이에 뭐. <clears throat>
밑에 멧돼지 있다, 멧돼지.
그다음에 아, 잡을 거야?
배고파서 어떻게 잡아야지. 우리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?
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야, 우리 집, 밑에, 밑에, 밑에.
들어왔어? 데려와. 내가 돌팔매로 기절시킬게.
응.
뭐야 이 새끼. 이 새끼.
기절.
야, 좀 아프다 얘.
새끼가. 돌 던져, 돌 던져, 돌.
돌이 없어.
그래, 내가 던질게.
됐다.
아, 됐어. 가자. 뼈 같은 건 안 나오나 이거?
아직 그거 뼈 안 만들어서 없는 거 아니야? 스킬 안 찍어서?
칼. 좋아. 원래 이렇게 생존은 빡세게 해야 됩니다. 빡세게. 야, 불 꺼진다.
근데 이거 난이도, 어?
불! 불. 됐다. 아, 씨발, 왜?
<laughs> 왜긴 네가 불 지피는 척하면서 고기 주워갔잖아.
아, 뭐야, 미친. 아, 내가 주운 게 아니라 네가 씨발 나한테 던져놓고 <laughs> 전부 다 나한테 씨발 뒤집어 씌우고 있네. 먹은 줄도 몰랐거든? 아이씨. 됐다. 아, 내 쪼꼬바 저거. 아씨. 에너지 바 저거.
어제 그 자리 아직도 있네?
이거 니거 빨리 그거 해라.
이거 업그레이드 뭐 어떤 거?
나 이거 업그레이드 했어. 나 내 거 텐트 업그레이드 했어.
했어 나도.
그럼 이제 찍을 스킬이 좀 늘어나.
그러네. 뼈 추출
다음 게 열린단 말이야. 뼈 추출, 힘줄 추출. 어차피 스킬 포인트는 다 찍네 뭐.
그런 거 같은데?
몸풀기, 힘줄, 공격 속도. 됐어.
이거 작업장도 빨리빨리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는구나.
야, 이제 우리 슬슬 좀 여유가 생기는데?
<laughs> 아, 그래?
야, 이제 슬슬 터전이 시작된 것 같아. 어?
깨졌다 이거.
아, 뭐지?
왜?
<laughs> 캘라그랜드 사라졌어. 에휴.
깨지니까 많이 많이 줘서 좋다.
그러니까 이거 다 달면 또 다른 데 이동하고 그래야 돼.
아, 다시 안 자라?
잘하긴 하는데 그거 기다리느니 그냥 이동하는 게 낫지 않을까? 토마토 같은 것도 키우고 해야 되는데.
아, 그러네. 빨리. 뭐야. 막대기 내고도도 있나 보네?
다 있어 내고도.
어이씨.
좋아. 슬슬 사냥 한 번 더 해야겠는데?
그래?
아, 초반에 너무 웃었더니 목 나갔어. 아우.
이거 슬슬 또 배고프다. 저기 있네. 어? 사냥하고 있어.
씨발.
잡을 수 있겠어 그거?
기다려봐.
<laughs>
아니 기절 면역 씨발 토끼 씨발 대가리가 무슨 거북이야? 씨발 어떻게 돌을 던졌는데 기절 면역이 떠 토끼가.
버섯?
에이씨 못 잡았어.
아, 조졌다.
말이 되나. 아니
이거 버섯 함부로 먹지 마.
알아. <laughs> 안 먹잖아. 아 슬슬 이거 진짜 뭐 해야 되는데? 밥 좀 구해야 돼. 구하자 구하자. 고기도 많이 모아서 나중에 저장해두면 되는데.
이렇게.
아 맞다. 버섯 구워 먹으면 된대. 맞아 그랬었다.
어, 굽고 있어. 버섯 튀김. 좋네.
그런 방법이 있었구만.
육식을 안 해도 되는구나.
나 버섯 좀 캐갈게 내가.
아, 요런 식으로? 오케이.
내가 퀘스트 진행하는 것도 진행하는 건데 일단 얘가 기본적인 그게 있어야죠. 같이 서로 알아간 다음에 해야지. 야 그리고 사람들이 나보고 옛날 사람이래.
왜?
너 다이아가 누군지 알아?
다이아가 뭐야?
너도 모르지.
어.
너도 옛날 사람이야.
다이아? 몰라. 다이아가 뭐야?
나보고 다이아가 누군지 아냐는 거여서 내가 모른다더니 옛날 사람이래.
그런 게 어딨어.
몰라. 어이없지 않니?
연예인이라고? 연예인 알아야 돼요?
자,
<laughs>
너 어디 갔냐?
나 지금 길 잃었어. 나 지금 집 가는 길이야.
집 가는 길을 알아, 네가?
맵 여니까 나오네?
아 그래? 아니 저기요 삐진 게 아니라 예? 상식적으로다가 예? 뭐 그거 모른다고 옛날 사람인 게 말이 됩니까? 버섯이나 많이 캐놔야겠다 이거. 버섯이 짱이구만. 왜?
이게 가방이 이렇게 늘어나네? 위로.
보자. 강화 돌도끼. 이거는 힘줄 같은 게 있어야 되네.
근데 버섯 생각보다 많이 찬다.
버섯이 갑이네. 용광로.
너무 어둡다.
상자.
아, 좀 밝았으면 좋겠다.
용광로야.
여기다 뭐 할 수 있어?
여기다 철을 이제 구울 수 있어.
아, 진짜?
근데 괜히 만들었다.
광석 넣었어.
<laughs> 괜히 만들었다 근데.
광석 넣으면 어떻게 되지?
아니 뭐 철이 나오긴 하겠지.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
돌인데? 어.
생각해보니까 용광로 저거는 가져갈 수가 없네. 짐싸기 같은 거 해가지고 가져갈 수 있나?
철 나왔다. 아니, 무슨 배가 이렇게 빨리 고파.
용광로에서도 고기랑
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.
<clears throat> 근처에서 버섯이나 캐면 되겠지 뭐.
둘 중 한 명을 희생해서 인육공장을 돌리라고?
에이, 그런 비인간적인 하여튼 말하는 거하고는. 좋아. 일단 낮이 되면은 그 거시기 뭐야, 춥진 않으니까.
오, 깜짝, 나 깜짝이야.
왜 놀래? 일단 우리 그러면 저기로 이동할까?
어디? 나 버섯 좀 구워가야 될 것 같은데?
나도 그럴라고 지금.
<laughs>
버섯이 좀 필수인 것 같아요. 저기 웹에 보이는구나.
이거 봐, 버섯 캐왔는데 버섯을 먹어야 돼.
왜?
너무 배가 빨리빨리 고프다.
에이, 그거는 컨트롤 잘 못하시는 거예요. 배고픈 컨트롤.
그래?
버섯만 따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 열매 같은 것도 먹으면서 허기를 보충해주면은 버섯이 남지. 여기서 이렇게 버섯. 봐, 나 벌써 버섯 5개요.
아, 그래?
어디 보자. 뭐 더 없나?
아, 좋다. 맛있다.
늑대가 나올 때가 됐다고? 늑대는 좀 더 가야 되지 않나? 북쪽으로? 자, 봐. 버섯과 열매를 동시에 채집함으로써 열매로 시간을 벌고,
그냥 열매가 안 보이냐?
그거는 이제 휠로 확대해서 한 번씩 잘 봐봐.
어, 약초.
약초 같은 거 가지고 있으면 좋아.
아, 그래?
늑대 생각보다 흔해요?
늑대 별로 안 세. 나중에 우리 장비만 제대로 갖추면 뭐 우리가 가서 두들겨 패면 바로 조질 수 있어.
아, 그래?
멀티라 허기 같은 게 빨리 단다고요? 아 진짜로? 에이?
이게 버섯 먹었을 때랑 고기 먹었을 때랑 다는 속도가 다른가?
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.
그치? 왜 이렇게 더 버섯 먹으면 빨리 다는 것 같지?
그건 아니고. 좀 캐가자.
어, 열매.
아이 미친, 무슨 나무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튀어 캐면은. 어휴, 난 이런.
오, 열매.
바로 옆이구만.
나?
열매.
뭘 버려야 되지? 철을 버릴까 일단?
철? 철 왜 버려?
뭘 버릴 게 없네? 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
가득 찼네. 일단은 <clears throat> 버리자. 아니 씨발, 그걸 왜 버려? 버려.
아니, 만난 적 없는데?
그다음에 다시 하나씩 만들고 껴.
사슴 안녕?
지금 막대기가 두 개인 건가 내가? 아니 씨발, 막대기가 왜 두 개지 나? 아 이거 아까 네 건가? 죽어. <laughs> 이거 어떻게 버리냐? 아 참 이런.
어? 뭐 캐는 소리 나는데?
더러운 거.
뭐지?
뭐가?
뭐가 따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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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는데? 아, 저거 사슴 발소리인가? 어, 나 왔어.
어이씨 놀라 죽여버릴 뻔했네.
<laughs>
지금 뭐 하신 거예요? 그 손짓?
아니.
<laughs> 죄송한데 이거.
어, 같이 구워지는구나.
그러게요. 좀 이상한데?
<laughs> 내 거 주우려다가 실수로.
어? 제 거를 가져가시는 것 같고 제가 님 걸 가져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?
<laughs> 아니야.
이제 다 구우셨으면.
됐어. 나 이제 버섯 6개 정도 모아놨어.
아 진짜? 난 8개. 굽고 그러면 이제 짐 싸서 슬슬 떠나자.
나 이거 빙빙 도는 것도 보이나?
아, 그래서 우리가 옛날 사람이냐고. 넌 어떻게 생각해? 우리가 이제 슬슬 꺾이는 그 지는 해라고 생각해? 아,
아, 실수.
예민한 질문이었나?
아, 나한테 물어본 거야? 아니, 아니?
너 말고 누가 있어? 보자. 이거밖에 없나? 일단 배낭 먼저 강화하는 게 좋겠군. 일단 내일 아침이 되면 떠나겠소.
서로 때리면 공격과 방어 포인트 오른대.
아, 그래서 해보자고 지금?
아니, <laughs> 그렇다고. 아, 버섯 또 먹으래.
일단 아, 배고픔이 너무 빨리 달긴 한다, 야.
그지? 아, 이거 좀 조절 안 되나? 아, 배고픈 것만 신경 써야 돼, 계속.
또 그게 또 쫄리는 맛이 있지. 야, 비행기 꼬리는 어디야, 그래서? 아, 여기구만.
뭐 여기겠지, 뭐.
웜에 맵 개넓네. 아, 이 미친. 일단 오른쪽으로 쭉 가야 되겠구만.
오른쪽?
나침반 볼 줄 모르는 거 아니지?
지도에서 오른쪽 간다는 소리 아니야? 가자.
맞아. 내가 이거 집 싸놓을까? 도끼. 돌팔매 좀 만들어 놓고 짐 싸고.
어, 아.
왜?
튀김 던졌어. <laughs>
어. 에휴, 갑시다.
아, 그거 가져가는 거야?
아, 놓고 가실라고?
아, 그래?
아, 고.
오케이. 고!
일단 비행기 꼬리에 뭔가 쓸만한 물건이 있기 때문에. 뭐였더라 저게? 기억이 안 나네. 이거 원래 멀티 됐었던 게임이에요.
이거 휠로 마우스 최대로 한 거예요. 어, 버섯.
여긴가? 여기 것 같은데? 아우 씨.
여기 뭔가 발전기도 있고 그런다.
어.
<laughs>
왜?
아니야.
뭔가 아쉬워?
아, 좀 애매하네, 템이.
자, 여기서 발전기를 사용할 장소를 찾으래. 보자.
발전기를 어디다 쓰지?
여기 맵을 열어보니까 느낌표가 떠있네, 이쪽에. 어!
<laughs>
아, 이 새끼가.
저기 있구나.
뜰래, 임마?
안 돼, 너 쟤.
다음에 뜨자. 이쪽에? 아, 이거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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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찾았다, 찾았다.
어디? 응?
<laughs>
한참 갔네?
어?
뭐야?
발전기 켰어. 어딨어?
즐거운 우리 집으로 가고 있어. 늑대한테 쫓겨서.
뭔 소리야?
지금 파란색 느낌표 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
왔어.
아니, 그걸 또 지 혼자 가네. 혼자 <laughs> 발전기 켰더니.
아니, 늑대가 따라와서 어쩔 수 없었다니까?
아니, 씨발. 재주는 곰이 부리고.
이게 벙커야? 나 벙커 앞에 있어.
가자, 가자. 어, 나도 금방 가. 아우, 추워라.
옷도 나오고 막 그러겠다.
아니야. 옷은 안 나오고. 이거 여기서 그거 찾아야 되는데.
뭐?
이건가? 이거 전기 공급하는 거.
이건가 보다. 어? 안 되네.
전력을 복구할 방법을 알아내라.
엄청 어두워.
이거였나? 기다려봐, 내가 해줄게.
찾았어? 오오오오! 들어온다. 오, 됐다. 오, 됐어.
좋아. 불 들어왔어?
어, 다 들어왔어.
이제 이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죠?
응.
그러니까 이게 33일마다 한 번씩 가스를 빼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. 일로 와봐. 이거 눌러봐.
응.
그러니까 이게
응.
33일마다 와서 안정화를 해줘야 벙커를 계속 이용할 수 있어.
아, 그래?
만약에 33일이 지났는데도 여기 복귀를 못했다. 그럼 여기 터져. 여기 영원히 못 써. 계속 떠돌이로 살아야 돼.
어.
오케이?
여기 근데 여기가 좋은 점이 있어?
일로 와봐. 이제 여기서 그 식물도 가꿀 수 있다고.
아, 여기서 하는 거야? 신기하네.
이거 씨앗이 어디 있더라? 어딘가 씨앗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건가? 아, 이건 요리인데.
어, 나 찾음.
어? 심어봐.
토마토 씨앗 찾았어.
심어봐, 심어봐. 여기 오이고 여기였던 건가? 여기?
제가 방금 토마토 씨앗을 먹었나요?
어? 내가 심었다.
아, 그래?
이제 이거 지금 자동으로 물 주는 거임.
물이 안 나오는데?
나온다 치고 나중에 오면 토마토가 열려 있어. 아닌가? 설마 진짜 혹시 쳐 드셨어요?
아니야. 씨앗 토마토라고 돼 있어.
그죠? 욕할 뻔했네.
여기 그럼 잘 나가는 집이니까 뭐 가스레인지 같은 것도 좀 있... 어?
일단 여기 있으면은 추워 뒤지진 않을 테니까 식량 구해가지고.
아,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네. 샐러드도 만들 수 있고.
뭘? 아, 토마토 수확까지 8일이야?
짱이다 여기.
근데 문제는 이 거처 있어, 있어.
작업대도 있어.
어머, 씨발내 버섯.
여기서 그냥 살아도 되겠다.
돼. 되긴 되는데 이제 보면은 우리 그 퀘스트 같은 것도 있고 좀 더 못 가본 곳이 있기 때문에. 여기 북방 약초가 여기 왜 떨어져 있지?
내가 템창 꽉 차서 버렸어.
내가 던졌나?
<laughs>
일단 여기 아우 씨발 밤이네.
여긴 어떻게 들어가야 돼? 만능키 삽입이라는데?
그거 구해야지. 일단 여기다 이거 해놔야겠다. 나와보쇼. 거기서 모닥불 같은 것도 다 안 되니까.
아, 그런 거 없어?
네, 작업장. 아, 좋다.
여기 나가는 길이 어디람? <laughs>
여기서 버섯 좀 굽고. 포인트 하나 생겼네. 몸풀기.
나 여기 나가는 길을 까먹었어.
아!
여긴가 보다.
이 새끼가. 왼쪽, 왼쪽. 일로와, 씨발, 일로와. 이제 쌈 좀 하냐, 너? 들어와. 들어와.
내가 안정화시켰어, 한번.
어우, 씨발. 야, 잠깐만, 나 늑대가. 새끼가. 아.
응?
존나 이게.
저쪽이라고?
어쪽?
죽을래, 씨. 어!
오, 안돼, 안돼, 죽지마, 안돼, 안돼, 안돼.
어! 어!
아, 이쪽?
어! 허!
아닌데?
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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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!
거실에서 나가면서?
허! 야,
왔어?
돼질 뻔했네.
아, 배고파. 나 버섯 하나만 줘.
하, 씨발. 없어, 버섯.
나 배고픈데.
나가서 구해. 나가자.
여기 나가는 길 없던데 어떻게 나갔어?
거기라고.
아, 왜 밖에 뭐 있어?
늑대.
엄마, 저 아까 늑대 새끼 따라온다 했다니까.
저 새끼 좀 때려놨거든? 같이 때리면 잡을 수 있어.
오케이, 밥 좀 먹고.
때리자. 열받네. 어딨어 이거? 이 새끼 이거. 이리와 임마. 어딨어 임마. 어디로 숨었어 이거. 건방진 것.
아, 이거 집어지는 거 극혐이다.
뭐라고?
집는 키.
집는 키? 그냥 클릭인데 왜?
아, 얘도 잘 안 집어져.
어디야? 어딨어?
나 지금 집에 있어.
주변에 혹시 뭐 늑대 없어?
안 보이네? 나 돌팔매를 좀 만들어서 갈게. 됐어. 어디야? 아, 위치 좀 서로 보여줬으면 좋겠네.
나 아래쪽.
아, 여기 있다.
오케이.
왔어?
일단 돌 좀 캤는데 업그레이드 하려면 나무.
아, 그래?
작업장 레벨 3 되면 뼈창, 뼈도끼, 활. 아니, 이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. 야, 저 새끼 여기 왔다. 저 새끼 미쳤나.
어딨어?
위에.
뒤졌다. 노래 개잔잔하다.
나 피가 없는데.
오!
나 왜 피가 또 달아?